May not know just where I'm at. No idea when I'll get back. There's so much you just.
안녕하십니까, 데저트 이글입니다. 데저트 이글의 왜샀어요 십이 회입니다. 십이 회 맞나요? 십삼 회인가요? 십이 회. 십이 회군요. 이번에는 저희가 섭외할 차가 없어서 어, 제가 나온 게 아니라 제 차를 너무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삼백만 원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국 이후 고금리 때문에 대출이자에 허덕이고 캠핑 갈 때 막 타고 다닐 차 뭐 좋은 거 없나 했는데 이놈을 제가 작년 겨울에 사왔습니다. 가격은 삼백만 원의 행복이라 해서 뭐 삼백만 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 가격은 아니고 삼백팔십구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성능보증 보험비, 그다음에 등취세, 뭐 이전비, 뭐 이건 이런저런 거 해가지고 딱 한 오백만 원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차값은 삼백팔십구만 원짜리다. 그래서 삼백만 원대 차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런데 아, 저는 벌써 이 차 차값 뽑았습니다. 제가 차를 인수하고 나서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네, 잘 타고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식 볼보의 브이오십입니다. 이 시대 때 볼보차는 사실 지금은 중국 지리그룹이 벤츠에도 손아귀를 뻗쳐놓고 볼보도 지금 지분을 갖고 있잖아요. 이때는 포드입니다. 포드의 것과 부품을 많이 공유하고 섀시도 공유하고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십칠 년 전 당시에는 출시했을 때 가격이 등취세에서 사천만 원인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감가가 된 차를 지금 사서 잘 타고 있다는 겁니다. 수동 변속기 낮은 차, 물론 이런 것도 좋아하지만 저도 편하게 타고 싶은 차 당연히 있었습니다. 지금 뭐 드리프트용 젠쿱도 있고 미아타도 있고 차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포지션, 제가 편하게 타고 다닐, 캠핑할 때 타고 다닐 차로는 좀 지출을 어느 정도 적은 돈으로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샀는데 대만족이라는 거죠.
진행시켜.
얼마 전에 툴레 루프 박스 영상 보셨죠? 이거 가격이 거의 차값의 삼분의 일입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이동식 사물함으로 요새 뭐 창고 임대나 이런 것도 소형 임대 많이들 하시죠? 이거 하나 있으면은 정말 너무 끝내주더라고요. 근데 뒤로 한번 돌아보실게요. 높아, 이거는. 그래서 여기다가 루프 박스를 달면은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타고 올라가야 돼. 근데 이것까진 좋다, 얘가. 저는 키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가지고 돼요. 문제는 마트나 지하주차장 이 점 일 미터 이 지상고, 그리고 이제 그 타워 엘리베이터 주차장 같은 것들 들어갈 때 제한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더 높은 에스유브이들은 그런 부분이 힘들고 짐을 내리고 올릴 때도 불편함이 있는데 자, 다시 가겠습니다. 소형 세단 기반이었던 브이오십은 키가 백칠십 초반 되는 사람들도 아, 충분해요. 차가 낮아서 세단 기반이라서 이런 게 너무 편했고, 자, 뭐 차량의 주행 이야기 그리고 단점도 분명히 있다. 무조건 와, 나 지금 싸게 사가지고 지금 뭐 너무 좋아요, 이 얘기만 할 건 아니에요. 결함이나 영원히 제가 고치지 않을 문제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있다가 오늘 촬영 장소 협조부터 이야기를 해야겠네요. 타이어 프로 밀락동 지점입니다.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어서 자주 지금 바퀴도 갈고 직원분들도 여기 와 이 거래를 하는데 어, 촬영 장소를 또 협조해 주셔가지고 앞으로 이 근처에서 차량 촬영을 하면은 여기서 또 많이 세워놓고 찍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장소 협조 감사드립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사백 리터대인데 이 차가 조수석까지 다 눕히고 이 열 폴딩을 하면은 거의 트렁크 용량은 천삼백 리터가 넘어갑니다. 자, 지금 제가 사십 리터 방수백, 팔십 리터 방수백, 김레, 헬스포츠 김레, 이거 좀 큰 텐트예요. 텐트. 자, 이게 바로 왜건이 주는 압도적인, 뭐 이 정도 사이즈면은 십구 인치, 이십 인치급 타이어 한 대분도 이 차에다가 충분하게 적재가 가능합니다. 뭐 저는 원래 사실 차박은 별로 안 좋아해요. 텐트 치고서 넓은 공간 쓰는 걸 좋아하는데 차박을 함에, 함에 있어서도 네, 여기다가 그냥 매트 하나 깔고, 네, 베개 하나 깔고 하면은 다리를 쭉 펴진 못하지만 키가 좀 작으신 분들, 백칠십 대 분들은 충분히 차박도 되는 그런 공간을 갖고 있고요. 아, 이런 거 맨날 유튜브에 보면은 예쁜 여성분들이 누워가지고 막 구르던데, 예, 제가 하면은 굴르면은 또 여러분 눈 썩으니까 뭐 이렇다. 적재 공간 요런 느낌. 방석이 있어도 폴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한쪽만 뒷자리에 사람 한 명 타고 길다란 짐 그런 것들을 실어야 된다 하면은 이렇게 이쪽만 폴딩해서 할 수도 있고. 네.
When I was younger, my mama said, gotta make your green and you'll be seeing red.
그래서 데저트이글 너 차 되게 싸게 산 건 알겠다. 아, 왜건 예쁘네. 근데 여러분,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장밋빛 환상만 여러분이 심을까봐 분명히 단점도 있었습니다. 창문이 안 열리더라고. 제가 볼게요. 지금 열리나 볼게요. 이게 랜덤이에요. 아, 이번엔 열려. 뭔가 누를 때마다 기도를 해야 돼. 볼보 일 일차. 창문이 안 열려. 스위치 고장났나 봐 이거. 자, 그리고 요 실내등 안 켜져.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제가 유추를 해보면은 이 차는 썬루프에 결함이 있습니다. 썬루프에서 이 A필러 쪽에 트림을 패널 뜯어보면은 여기로 물호스 같은 게 지나가는데 이게 호스가 찢어지거나 아니면 뭐 이물질에 막히죠? 그럼 첨벙첨벙 물이 다 새는 거야. 수타페처럼. 지금 싼타페는 안 그러지만. 네. 그래서 차를 사온 이후에 한 달 정도는 별의별 경고등이 다 떴습니다. 에이비에스 경고등, 뭐 파워 스티어링 경고등, 그 다음에 브레이크 페, 브레이크 fail도 떴었고, 그리고 지금 엔진 체크등이 떴다 안 떴다 하는데, 이거는 제가 스캐너 같은 거 물려보니까 어, 연료압 센서 관련해서 센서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센서를 또 정품으로 교체하자니 비싸요. 네, 사외품으로 교체하면 되는데 치명적인 문제는 아니라서 제가 그 부분은 지금 그냥 타고 있고요. 주행하는 데는 현재 문제가 없습니다. 삼백만 원짜리잖아요. 전 차가 삼백만, 삼백만 원짜리 차니까 뭐 이런저런 뭐 결함이나 뭐 안 되는 게 있어도 크게 불만은 없더라고요. 잔존가치 대비 큰 복원을 하려는 투자를 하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셨겠지만 오기통입니다. 오기통을 쓰는 자동차가 지금은 거의 많지가 않아요. 뭐 그런 차들이 드문데 이 차는 오기통 이천사백 씨씨 백칠십 마력입니다. 자, 왜 배기량이 왜 이천사백에서 끊었을까? 이 volvo가 원래는 스웨덴이었고 상용차와 이제 승용차 그룹으로 결국에 어 몇십 년 전에 지금 찢어져 나왔거든요. 그때 스웨덴은 제가 알기로는 확실진 않은데, 네, 한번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볼게요. 스웨덴은 이천사백 씨씨 초과부터는 세금이 많이 붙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사 안에서 다 끝나는 그런 배경이 있었다 했고, 자연흡기 이 점 사다 보니까 연료는 어, 일반유 넣어도 무방, 무방하고요. 그리고 미션은 오 단 아이신 일본 미션입니다. 수동 변속기는 역시 우리나라에 안 들어왔었고, 차가 오래되면은 이런 부분들 많이 깨져요. 옛날 volvo들. 그래서 라디에이터로 가는 라인들이나 이런 것들, 네. 그 통 자체가 크랙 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이전 오너가 뭐 정석적인, 그렇다고 돈을 막 엄청 들이면서 차를 유지하지는 않은 것 같고, 이게 상태 좋은 매물들은 육백, 칠백만 원대까지도 가고, 전 일부러 제일 값싼 것 중에서 골랐는데 뭐 다 감안했던 부분입니다. 여러분, 중고차는 아, 나도 저렇게 삼백, 오백만 원짜리 사가지고 행복할 수 있을까? 각오하셔야 되는 게 이 차량 가격 정도는 쓰실 각오는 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봤자 지금 저기 있는 지엘케이도 한 지금 제가 쓴 돈은 한 이천백만 원 정도 되잖아요. 캐스퍼 풀옵션 살 돈보다 더 적은 돈으로 이렇게 좋은 더 높은 세그먼트의 수입차를 지금 굴리고 다닐 수 있게 됐는데, 그만큼 또 돈 쓸 각오는 해야 된다라는 거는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어요. 네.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Good God. I was fire and she was gas.
자, 실내입니다. 일 열이고요. 그렇게 넓진 않지만 포근하고 아늑했습니다. 사용감은 있고요. 이렇게 뭐 십칠 년 된 차다 보니까 시트에 갈라짐도 있고, 네, 색이 바랜 부분도 있고, 뭐 이런 부분 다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 그리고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없습니다. 공육 년도에 만들어진 차라 뭐 이제 씨디 들어가는 데크 하나 있고, 씨디 맞죠 이거? 그리고 네, 에어컨 공조기 열선 있고요.
여기다가 뭐 안드로이드 오토나 이런 거 뭐 심을 수도 있고 달 수도 있는데 그냥 핸드폰 내비 쓸 겁니다. 그리고 억스도 없어요. 억스도 없고 블루투스 오디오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에프엠 라디오를 이용해서 뭐 음악을 듣거나 카세트 테이프 덱도 없기 때문에 음악은 그냥 안 듣습니다. 네, 괜찮아요. 삼백만 원짜리니까요. 네, 그런 부분들이 그랬고, 스티어링 휠의 지름은 되게 커가지고 telescopic도 있어. 있어. 빼고 넣고 돼. 뭐 돼요. 네, 그래서 되고, 요런 가죽이나 이런 데 핸들 가죽 상태 양호했고, 계기판도 뭐 딱 보이는 거 딱 두 개, 알피엠, 속도, 수온, 기름 게이지, 시거잭 딱 하나 있고, 전자장비 끄는 법, 네, 있고, 단촐합니다. 이 열입니다. 자, 이 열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으나 뒷자리가 있다라는 데 의의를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나 지칠십 뒷자리보다 조금 그래도 편한 느낌? 네, 헤드룸도 엄청 여유로운 건 아닌데 지금 헤드레스트는 지금 잠시 빼놨어요. 폴딩 때문에. 그래서 뭐 이 정도 나오고, armrest도 있고요. 실내 리어도 여기 사람 많이 탔나 봐. 네, 타고 내린 흔적들이 있고, 그리고 오, 예, 잘 떨어져 나오는군요. 네. 지금 이 차는 루프 박스가 달리기 전에는 사 인 캠핑 가기에는 트렁크가 좀 모자랐어요, 확실히. 근데 이제 루프 박스가 달려 있기 때문에 네 명이 타면서 어느 정도, 네, 완전 호화로운 풀 캠핑은 아니지만 장비 수준이 정말 뭐 백패킹 장비 위주로 좀 경량화된 사이즈로 많이 패킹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다니실 만한 정도의 적재력을 가지고 있고, 성능도 그에 비해 가성비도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I stare at the blossoms in days out to noontime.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가 먼저 말하기 전까지는 와, 이 차 오기통이었어? 모르더라고요. 들어보세요, 오기통의 소리를. 이 회전 질감이 정말로 이거는 사 기통, 육 기통 차를 선 경험해 본 사람이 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사 기통보단 더 부드럽고 육 기통만큼은 덜 부드러운, 한 육십에서 구십, 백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항속했을 때, 최고단 기어가 들어갔을 때 천오백 알피엠 정도로 항속할 때 이 느낌이 매우 좋아요. 거기서 가속 페달을 눌러서 음, 그때 느낌이 아주 일품입니다. 근데 이게 아주 뭐 빠릿빠릿하게 막 진짜 목 뒤 꺾이면서 그렇게 재밌는 운전을 하게 해주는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자, 그리고 차에 지금 투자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은 쇼바가 다 터졌습니다. 쇼업쇼바가 터졌을 때가 차는 상당히 좀 주저앉아서 bumping이 좀 심한 데를 이제 바퀴가, 네, 이 네 개가 이제 여러 가지 제각각으로 노면을 처리해야 되는 구간에서는 쇽쇽 소리가 납니다. 아, 이거 터졌구나. 전부 다 갈아야겠구나. 호환품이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요. 뭐 빌스테인, 뭐 비포나 비식스나 뭐 다른 메이커에서 나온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거 바꿔주면 될 것 같고, 브레이크 상태가 지금 핸들 떨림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로터 변형입니다. 이런 거 연마를 몇 번 쳐서 수명을 더 늘리는 방법은 생각하지 않고 역시 또 호환품으로 어, 로터랑 패드 한 세트 하면은 한 돈 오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공임 제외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브레이크 액 그런 부분까지 보완하면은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세단 기반의 자동차다 보니까 볼보는 이 차를 에스유브이라고 하지 않고 씨유브이라고 공식적인 명칭을 써서 워딩을 정했는데, 아, 이게 세단 기반이 이래서 좋구나. 차가 또 낮게 깔려가는 이 느낌이 너무 좋고요. 성능 보증 보험으로 파워펌프랑 등속이 그 고무 부츠가 찢어진 상태라서 수리를 받았고요. 그런 부분들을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향감이나 이런 것들은 매우 양호해졌고요. 사이드 미러의 면적이나 이 거울의 크기가 작아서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한 부분인데 광각 미러를 사용하면은 해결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더워. 자, 바람 좀. 아. 자, 가속 페달을 밟아서 기어가 저단으로 들어가면서, 아, 그리고 아이신 변속기 오 단인데 육 단은 없고, 네, 오 단일 거예요. 네. 뭐 변속기 느낌은 뭐 빠릿빠릿하게 패들도 없고 그렇게 넘어가는 건 아니고 레그가 있어요. 이제 기어비나 이런 것도 보면은 되게 느슨하게 뭐 급가속이 아닌 편안하게 운전하라고 만든 차입니다. 즉 이 차는 잡아 돌리고 막 진짜 벌레짓을 하게 되는, 차빨 믿고 까불게 만든 차가 아니에요. 세팅 자체가. 네, 지향하는 바가 남녀노소 뭐 연령대 높으신 분들도 그냥 어 좋구나 막 이렇게 타고 마-, 다니게 만든 그런 차입니다. 연비는 시내에서는 한 칠 이하로도 떨어지는데 고속에서는 십일 정도, 십일 킬로미터 퍼 리터. 근데 화물 적재를 항상 하고 다니는 상태인 걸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어, 성인 남녀 두 명이 주로 타고 다녔습니다. 차에 잔고장이 나, 날 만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없다라는 점, 단순하게, 그리고 다 물리 버튼으로 다 되어 있고 터치 스크린 이런 게 이 시대 때는 차가 없었죠. 자, 앞에 또 제 지엘케이가 촬영차도 있어요. 자, 그리고 툴레 루프 박스를 달아놨는데 이 풍절음이나 이런 게 어, 고속도로 최고속도로 달려도 전혀 뭐 거슬리고 그러지가 않았습니다. 루프 박스 중량 및 화물까지 해서 약 지금 웨이트가 무게중심이 위에 한 사오십 킬로그램이 더 얹어진 건데도 불구하고, 물론 연비는 조금 하락한 느낌이 분명히 있으나 뭐 주행할 때 있어서는 그렇게 위화감이 없었습니다. 비슷한 왜건 이야기해보면은 뭐 현대 아이 사십, 좀 우리나라가 왜건의 무덤이다, 왜건이 인기가 없다, 그런 이야기들이 많지만 좀 왜건의 가치에 또 여러분들이 반응해 주시고 또 아, 이런 존재가 있었구나, 존재를 몰라가지고 또 눈이 깨어있지 못하거나 생각을 안 해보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차의 존재도 있고 값싼 가격으로 접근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브이오십은 만약에 사신다면은 차값 정도는 스탠바이 해주세요. 달아 없어진 부분들, 소모품 같은 거는 완전 새 걸로 해서 그런 것들을 대비를 하시고 가시면, 어, 이런 거 지금, 지금 주차 센서 이거 오작동이 가끔 나거든요. 네. 비 오면은 이 빈도가 아주 더 심해지고요.
막 때리면은 뭐 이렇게 뭐, 뭐 물리치료하면은 뭐 고쳐지고 그러더라고. 저는 왜샀어요 십이 회를 오늘 편성하면서 제가 제작진한테 이거 이번엔 제 차 하시죠. 주무기가 있는데 보조무기로 쓰고, 쓰고 싶은 차에 큰 돈을 못 쓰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이런 느낌으로 가질 만한 차들 자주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은 아마 우리 젊은 토끼 피디가 만들 건데요. 네, 고생 좀 하자. 네, 영상이 조금 길 것 같다. 네. 그 시트 포지션 매우 편합니다. 더 낮출 수 있어요. 지금 이 열 폴딩을 하는 바람에 지금 포지션이 조금 깨졌는데 저의 정 포지션은 조금 이렇게 세우고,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쉴 때도 시트 착 젖혀가지고, 아, 졸음운전 너무 위험하잖아요. 그렇게 쉴 때도 참 편안했고, 뭐 주행할 때 시야나 그런 것들도 불편함이 없고, 네, A pillar 두께 적당했고, 네. 이천 년대 초반, 즉 우리 이천이 월드컵 정도였을 때 공공 년 밀레니엄 와이투케이 버그 그 시절에, 그때 여러분들 몇 살이었나요? 뭐 그런 것도 한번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 시, 시청자 연령대는 보통 이십오 세에서 사십 세가 제일 많아요. 그게 한 절반 정도 되는데, 그 시대 때 학생이거나 사회초년생급, 대학생인 분들이 되게 많았다는 건데, 그 당시 나이대 분들이면은 이 차가 조금 부담되는 가격이었습니다. 신차로, 수입차였고, 공공 년도에 수입차 등록대 비율이 대한민국에 돌아다니는 자동차 중 일 퍼센트만이 백 대 중 한두 대 정도만 수입차였고, 아, 그 시대 때 이 차 타던 사람들은 빠따 있는 형들이, 여기 보면 에스아이피에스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volvo는 또 안전의 대명사 아닙니까? 어, side impact protection system인데, 뭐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나오는 차들에 비하면 이 차는 뭐 충돌 안전 어떤 그런 수준 같은 게 당연히 이제 더 후대 차에 비해서는 떨어졌으나, 당대의 차들 이천육 년, 이천 년대 초, 초중반 차들과 비교해 보면은 또 엄청나게 이 어필을 할 수 있을 만큼 또 신경을 쓴 차였습니다. 경추보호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traction control 시스템도 당시에는 또 많이 또 내세울 만한 정도의 수준을 그렇게 이제 해줬고요. 물론 volvo가 안전의 대명사라고 하는데 다른 차들에 비해서 뭐 압도적으로 뛰어나고, 트럭 운전사가, 야프 트럭 운전사가 아, 졸다가 그냥 박았어. 뭐 이 차라고 안 찌그러질까? 여기다가 뭐 컨테이너 막 삼십 개 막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안 짜부도 될까? 돼요. 근데 다만 이제 사람이 타고 다니다가 날 수 있는 사고, 뭐 전도가 되거나 여러 가지 측방, 전방, 후방 여러 가지 그런 사, 사고가 났을 때 안에 그 내용물, 즉 탑승자의 어떤 부상을 완화시키고 덜 다치고 죽지는 않게 하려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했었다는 거죠. 이 삼 점식 안전, 안전벨트 같은 거 volvo가 처음에 만든 기술이라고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만들었는데 이 라이센스를, 이 로열티를 안 받고 그냥 뿌립니다. 인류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이롭게 하기 위해서 그런 멋진 일들을 많이 했었던 거죠. 예, 볼보가 그래서 아직도 안전의 대명사, 그리고 볼보를 타면 안전하다 이런 느낌을 마케팅을 할 때 적극적으로 사용하는데 그런 워딩을 쓰는 데 있어서 이유는 없습니다. 뭐 그런 많은 신경을 썼고 자동차 역사에서 우리 인류가 또 많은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해준 메이커가 분명해요. 네. 여러분, 꼭 자동차가 비싸고 최신의 고성능이어야만 여러분의 삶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주머니 사정에 맞추어서, 아니 돈이 꼭 많이 있더라도 아, 차에는 내가 이 정도만 쓰고 싶어. 아, 너무 들이대는데 이거? 자, 제가 자동차가 꼭 비싸야만 하냐는, 하냐는 그런 화두를 제가 던졌죠. 왜 샀어요? 란 컨텐츠에 제가 스스로 대답하겠습니다. 제가 스스로에게 자문자답하는, 네, 싸서 샀습니다. 싼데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자, 만족감의 크기는 큰데 분모가 백인데 가격이 싸면은 이 총값은 더 커지잖아요. 분모와 분자. 예. 엄청 지금, 네, 만족도에 비해서 가격이 싸서 엄청난 가분수가 됐어요. 네. 이 차가 만약에 오천만 원이다. 지금 최신 연식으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잘 달려있고 성능 좀 개선되고 뭐 아니면 하이브리드나 뭐 전기라고 칩시다. 아, 오천만 원이면 벌써부터 어, 다음 달에도 할부금 팔십만 원 나가는데 어, 야, 뭐 차가 감가가 되는데 이런 생각을 안 해도 된다. 여러분들도 세컨카나 혹은 내가 좀 경제적으로 하락세이다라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값싼 차를 계획을 잘 짜서 적당한 차를 잘 손봐서 타면은 그게 또 좋은 솔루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후회가 없었고요. 네, 데저트 이글의 왜 샀어요? 십이 회였습니다. 네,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차였고, 참 제 차다 보니까 할 말이 더 많고 그런데 질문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자가 곧 십만 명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거의 한 일 년 반, 거의 이 년 가까이 활동을 제대로 안 했습니다. 다 뭐 출연 같은 활동만 하고 유튜브를 못 했는데 열심히 또 하다 보니까 또 한 달에 구독자 막 이천 명씩 이렇게 막 늘어나는 모습 보니까 뿌듯하고, 아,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제대로 된 길이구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카메라 들고 계신 또 유능한 피디님들을 또 모셔서 제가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못했던 컨텐츠 풀어, 잘 풀어나가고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왜 샀어요 컨텐츠는 매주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십이 주 연속 편성을 하고 있는데 가끔 큰일이 생기거나 뭐 천재지변이 닥치거나 어, 뭐 그런 일이 있으면은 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는 뭐 대체 영상이 나가고 그럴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은 길이가 이십칠 분 사십사 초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진 오일은 레드라인, 연료 첨가제 검아웃. 여기는 아직 안 붙어있지만, 그리고 또 리스타라는 엔진 오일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 또 전부 다 저희 스폰서입니다. 사랑합니다. 제 이름을 걸고 추천드립니다.
Would tell me tales that would leave me scared, so I made sure to get it through my head. I'm either gonna run this town or walk all over you. Run now, law, gotta run on. Keep on.